안녕하세요. 내집이지티비 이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하여 있는 신축주택 현장에 지금 촬영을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 지금 분양이 다 끝난 상태에서 갑자기 해약 세대가 한 세대가 나와서 제가 급하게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이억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 지상 일 층으로 세대당 백 퍼센트로 자숙식 주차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교통편 같은 경우 일 호선 역곡역하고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을 대중교통으로 십 분 정도면은 이용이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역곡역 같은 경우는 도보로도 어느 정도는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권 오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고등학교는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어린이집 유치원도 전부 다 도보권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도 역곡역 근처에 있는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이런 상권들을 쉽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도 도보권 십 분 정도면은 이용이 가능하겠고, 그리고 역곡 남부시장하고도 도보 십 분이면은 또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현장을 저와 함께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현관입니다. 키 큰 신발장 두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거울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저쪽에 잘 들어가 있고요. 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예. 자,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바닥 전체적으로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부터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으로 엘이디 조명 곳곳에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이쁜 큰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은 아주 큰 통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티비 아트월 부분 한번 보실게요. 네, 티비 아트월 부분 일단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벽걸이용으로 팔십육 인치 정도 되는 대형 티비도 예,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소파 아트월 부분 보실게요. 디피가 되어 있는 게 지금 이 인용, 삼 인용 소파로 지금 짐작이 가는데 옆에 공간이 남아 있다 보니 사 인용, 오 인용 소파까지도 무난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트홀하고 아트홀 사이의 거리가 삼천오백팔십 정도가 되는 꽤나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파에 앉으셔서 대형 티비를 시청하시기에도 가시거리가 워낙 넓다 보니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예, 시청이 가능한 이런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으로 한번 볼 건데요.
주방하고 거실하고 전체적으로 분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 같은 경우는 이쪽에 식탁을 놓으시고 성인 기준 네 명까지는 충분히 식사가 가능할 만한 이런 공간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한번 가볼게요. 주방 전체적으로 기역자식으로 주방 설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줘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이렇게 짜드렸습니다. 자, 냉장고가 들어갈 만한 공간인데요. 사 도 냉장고는 한 대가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싱크볼도 넓고 깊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삼 구 가스 쿡탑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배관 이미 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하츠 브랜드 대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지금 안방 사이즈가 엄청 크다고 자랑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여기부터 저기 앞쪽 창가까지가 넓이가 사천백팔십 정도가 나오고, 그리고 이쪽 벽 쪽부터 저기 앞쪽까지는 가시거리가 무려 사천육백 정도가 나오는 진짜 넓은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안방 같은 경우는 워낙 넓은 안방이다 보니 앞에도 환기창이 있고 옆에도 환기창이 있고, 예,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입주하시는 분들 직접 오셔서 이쁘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공간에다가 설치를 해 두시거나 아니면은 이쪽 벽 쪽으로 그냥 붙박이장을 설치해 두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을 한번 가볼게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샤워기하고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인 기준 남성 한 분은 충분히 샤워가 가능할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진짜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여기부터 저기 앞쪽 창가까지가 가시거리가 삼천삼백사십 정도가 나옵니다. 예, 벽 쪽 기준으로 정확히 열한 자가 나오는 진짜 넓은 두 번째 방이다 보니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 방으로 이쁘게 꾸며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벽 쪽으로 열한 자 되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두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큰 붙박이장은 필요 없으시면은 이쪽 벽 쪽 기준으로 해서 작은 옷장 같은 걸 하나 설치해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지금 있는 이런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정확히 이천오백에 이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오는 정사각형 정도에 되는 이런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옆에는 다용도실입니다. 가스보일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랑 건조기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그냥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서재로 예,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메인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화장실입니다. 일단 환기창이 또한 들어가 있고요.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예, 세면대, 양변기 전부 다 꼼꼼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지금 분양가 이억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실입주금도 또한 착하게도 이천만 원 정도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역곡역하고 소사역하고 트리플 역세권이다 보니 위로 가도 가기가 편하시고, 서해선을 무조건 타야 되는 이런 분들도 또한 소사역을 이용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어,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장하고도 엄청 가깝고 홈플러스, 영화관, 그리고 자주 다니는 병원, 은행 같은 것도 전부 다 도보권 쉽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마련이야.